안녕하세요. 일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 아침의 묵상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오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 어제 묵상한 내용은 어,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한 본문이라고 한다면, 오늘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어떻게 심판하실지, 그리고 하나님의 이 심판 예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유다의 그런 죄악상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부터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 이 유다를 심판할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도구는 다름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어, 바벨론 제국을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큰 고통을 당하게, 당하게 만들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나는 이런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아, 나를 이렇게 믿어야 된다, 이런 존재로 생각해야 되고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에, 약간은 오해했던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사랑의, 나는 사랑이다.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책임져 줄 거다. 나는 너희들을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할 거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면서 유다 백성들이 그 말씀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잘못 오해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품어 주시고 절대로 절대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하나님께서는 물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향해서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하지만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믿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지 않으실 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그 잘못을 깨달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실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낙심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조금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나를 버리시지 않으실 거야. 우리 민족을 어렵게 만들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그 유다 백성들을 내가 심판하겠다, 어렵게 만들겠다, 깨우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여전히 잘못된 그런 생활상들을 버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 묵상할 때도 나왔던 내용이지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정말 거룩한 그런 삶의 모습에 모범을 보여야 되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 또한 어렵고 힘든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고 오히려 그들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삶의 모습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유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 사랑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랑으로 은혜로 그들을 품어주셔야 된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앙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신앙이라는 건 어, 내가 사랑해야 되고 내가 의지해야 될 존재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내가 두려워할 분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고 그 두려워할 존재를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걸 두려워하십니까? 내가 조금 못 가진 것에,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누리지 못하는 것에, 내가 조금 더 건강하지 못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지고 계십니까? 물론 그런 것이 나를 두렵게 만드는 그런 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인이 가져야 될 두려움은, 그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물질이 아니라, 건강이 아니라, 권, 권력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누려야 될 그런 삶이 아니라 바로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 내가 부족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부족함 때문에 그 염려스러움이 더더욱 어, 떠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부족함을 내가 무언가로 채워나가려고 하다 보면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렇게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인 것 같습니다. 신앙인이라면 정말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인지 그리고 내가 두려워할 존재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인식하고 또 그 모습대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무조건 무섭고 두려워할 존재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축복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여전히 하나님께서 버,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그 마음을, 그 두려움을 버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면 과감하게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채찍을 가하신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내 삶 가운데, 우리 터전 가운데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다면 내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갖춰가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제대로 인지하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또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 속에 진정으로 내가 두려워할 존재가 누구인지, 내가 경외, 경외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아, 알 수 있는, 그리고 분명하게 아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나를 진정한 안식의 길로 그리고 평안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분이 누구이신지 분명하게 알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